남편을 살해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유미선 씨의 첫 예심이 오늘 열렸습니다. 검사와 변호인 측 간의 치열한 공방이 펼쳐졌습니다. 한인타운 내 상가 주차장은 경비가 너무 허술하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. 잇단 날치기 강도 용의자들은 타운 내 허술한 경비를 노렸다는 지적입니다. 일반 한인들의 모임인 윌셔 커뮤니티 연합은 한인 블랙리스트와 관련해 가세티 시장의 공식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 민권단체인 시민자유연맹은 시장실의 한인 블랙리스트 작성을 확인했습니다. 한인 승객에게 총격을 가해 숨지게 한 우버 기사가 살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사건 당시 한인 남성은 만취 상태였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비핵화 협상이 진행 중인 최근에도 북한은 ICBM을 계속 생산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북한 전문가들은 예상했던 결과라는 반응입니다.